이준석이 성접대를 받았을 가능성, 그 문자를 보면 제 느낌인데요. 구십팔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은 몇 퍼센트로 보실지.
음.
지금까지는 이제 김성진 측의 증언만 있었죠.
아, 네.
증언만. 네, 그런데 이제 지난번에 일 차 물증 저희가 전해드렸었죠. 다시 한번 그 접대 장부 보고 갑니다.
네. 투자 지출 내역 백삼십만 원, 숙도 및 접, 숙소 및 접대 요청, 유성 리베라 호텔 성접대, 새누리당 이준석 의원 이렇게 돼 있죠.
네, 이준석이라고 정확하게 이름 들어가 있고요. 성접대라는 단어 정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유성 룸사롱.
아, 채팅 다시 됩니다.
아!
자, 좋습니다. 자, 여러분 정신 좀 차려주시고요.
네. <laughs> 네.
네, 자, 일 차 물증 나왔죠?
나와버렸죠.
나와버렸죠?
음.
됐죠? 자, 그런데 김성진 측이 이준석에게 접대를 했다고 주장하는 날짜가 두 개가 있어요.
음. 네.
그게 언제냐? 아까 문건에 있었던 팔월 십오일, 그리고 또 칠월 십일일이야.
팔월 십오일. 음.
됐죠?
네.
예. 자, 그런데 이번에 뉴스타파가 이천십삼 년 팔월 십오일 김성진 대표의 문자를 공개했습니다.
오.
이준석이 성접대를 받았을 가능성, 그 문자를 보면 제 느낌인데요. 구십팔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구십팔 퍼센트. 여러분은 몇 퍼센트로 보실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천십삼 년 팔월 십오일로 갑니다.
네.
야, 근데 얘네들은 어떻게 광복절에
그러니까. <laughs> 광복절에.
진짜 어, 이천십삼 년 팔월 십오일로 가겠습니다.
네. 자.
김성진이요, 이준석을 만나기 전 낮에 음.
음.
낮에 김성진과 음.
낮에.
그의 스폰서 장모 씨가 이준석을 어떻게 접대를 할지 낮에 문자로 얘기를 나눕니다. 그 문자 공개합니다.
와. 자, 무더운 날씨 연속이죠. 우리 식구분들이랑 함께 뛰고 싶은 하루인데요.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이준석 위원이 도착할 예정입니다. 다섯 시에는 제가 픽업 후에 저녁을 같이 먹고 아마데우스 가라오케입니다. 아마데우스로 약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이동하겠습니다. 금일 숙박하고 다음날 아침에 일찍 올라갈 예정이라 우리 식구분들께서 숙소 준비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김성진이 이제 스폰서에게 보낸 문자죠.
그랬더니 스폰서가 뭐 몽골 귀부, 귀비는 어디, 의원은 누구 하고 이준석 위원 오늘 숙소도 리베라로 잡아 놓았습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이 스폰서가 또 연락을 합니다. 오후 세 시에 대표님, 이준석 위원님은 유성으로 모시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 어떠하신지요? 음.
네.
이 유성은 이제 룸사롱이죠. 이제 보도상으로.
네.
그럼 그러니까 김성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간이 이를 것 같은데 이르지 않다면 이준석 위원에게도 유성도 좋은 자리가 될 듯합니다.
네. 자, 아까 앞에 문자 다시 한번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짚어드립니다.
네.
여기서 아마데우스는 작곡가가 아니라 <laughs> 어, 스폰서 장모 씨가 운영하는 가라오케.
음. 가라오케.
음.
예. 그리고 자, 두 번째 거 보여주시겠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유성은 어, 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 유성에 있는 룸살롱을 의미하는 겁니다.
네. 네.
룸살롱.
유성구에 소재한 룸사롱.
예. 유성구에 소재하는 룸살롱을 의미하는 겁니다.
네.
낮에 이제 서로 저 이렇게 문자로 이준석을 어떻게 접대할지 서로 이렇게 논의하는 게 문자에 담겨 있었던 거예요.
네, 스폰서가 그래서 결국에는 유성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어. 하겠습니다까지 했지.
오케이.
그리고 또 캔슬될 수도 있잖아.
그럴 수도 있지.
음, 그럴 수도 있지.
약속이라는 게.
네, 자, 그러나 캔슬이 안 됐어요.
어.
저녁 여섯 시 오십 분에 김성진 대표는 대전역에서 이준석 선생님을 모시고, 이준석을 모시고, 어, 픽업, 어, 모시고 김성진 자신의 집으로 데리고 갑니다.
네. 아까 픽업. 어. 아.
그래서 그 집에서 와인을 한 잔을 해요. 둘이서.
오.
아, 뭐 와인 마셔서, 아, 뭐 코 파고 땅 파고, 아, 뭐 한 잔하고, 아, 뭐 덕분에 사업 잘 되고 많이 도와주시고, 뭐 이렇게 합니다.
아. 음. 에.
와인을. 그 후, 그 후 상황을 문자를 보면은 우리가 또 유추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음. 네.
문자 공개합니다.
자, 아까 스폰서가 김성진한테 대표님, 저희 그 룸사롱 유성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김성진이 얘기하신 것처럼 어, 이준석이랑 지금 와인 한 잔 중입니다. 집에서 곧 끝날 것 같은데 유성 어디로 가면 될까요?
오.
그랬더니 스폰서가 네, 지난번에 이준석 위원님 모셨던 곳입니다.
아까 얘기했죠, 두 번이라고.
네, 국군 휴양소 후문 쪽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김성진이 수행비서 이제 운전해 주신 분이 있나 봐요.
음, 음,
어, 이제 곧 나갑니다. 국군 휴양소 후문으로 갑니다.
음,
얘기하고 수행비서가 답변하고 이제 김성진이 스폰서한테 지금 출발했어요 라고 보냅니다.
어, 어.
야. 자, 그러면 이걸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야, 유성에 있는 룸살롱에 이제 이동하나 보다.
출발했어요. 음. 이동하나 보다.
맞지?
그렇죠.
어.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룸살롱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뭐 그것까지는 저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시간이 조금 흘러서 그 이후 상황도 문자가 남아 있는데요. 그 이후 상황 문자로 살펴봅니다.
네. 아까 그 수행비서에게 김, 어, 아, 시간을 자, 오후 아홉 시 사십구 분입니다.
시간을 알려주셔야죠. 시간. 음.
김성진이 수행비서한테 웨이터 내려가면 뒷좌석에 오늘 산 약 한 개 전달하세요. 한 개면 됩니다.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수행비서는 알겠다고 하고 김성진은 오후 열 시 십구 분에 나갑니다.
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야, 그런데 저기서 계속 이름이 거론되고 있는 그 장의사 있죠.
장의사.
저분이 금일산 약 한 개 전달하세요.
음.
이 약은 성기능과 관련된 약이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어. 장의사가 아.
네.
아 그럼 약은 장의사가 준비를 한 걸로 보이나요?
네, 이렇게.
아. <laughs> 예, 예, 의, <laughs> 보도를 기반으로 <laughs> 나와보는데 약을 뭐냐?
<laughs> 너 친구 옛날 친구 얘기. <laughs> 에, 아니 문자가 나와버렸어. 뭐 방법 없어. 문자가 나왔어.
근데 지금 요 상황이 이천십삼 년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저 이름이 나오니까 이준석 의원이 당시에 스물여덟 살 때 있었던 일로 판단이 됩니다.
네.
네.
원래 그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왜 도대체 이준석은 항상 김성진 같은 사람, 명태균 같은 사람과 늘 어울렸을까?
음.
이런 의문도 좀 남고요.
아.
그리고 약에 대해서는 뭐 저는 다양한 약을 추론했거든요.
네.
뭐 비타민인지
네. 어.
어.
아니면 진짜 무슨 향정신성 그런 약품일 수도 있고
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니면 어떤 지금 말씀하신 뭐 성과 관련된 그런 약일 수도 있고, 근데 그건 뭐 기록에 나온다고 하니까 뭐 그건 좀 더 알아보는 걸로 하고요.
네. 네.
열어,
뭘 알아봐 임마. 진술했다니까 이 자식아.
아니, 열어놓고 저는 근데 이런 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이준석 후보는 아예 검증 자체를 거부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지금 가족 검증도 아니고 본인 관련된 얘기입니다.
본인이야 본인.
그리고 본인이 대선에 나왔기 때문에 검증대 위에 스스로 올라온 거거든요.
맞아.
네.
근데 지금 뉴스타파에서 질문하면 기자의 입을 틀어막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지금 삐뚤어진 언론관 속에 검증을 거부하고 있는데 동시에 법률적으로는 본인이 지금 뭐 무고죄에 대해서 무혐의 나왔으니까 문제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대선 주자 검증이라는 것은 법정의 시간이 아니고 국민의 시간인 거예요.
네. 네.
여기에 공소시효가 어디 있습니까?
음.
그래서 저는 이준석 후보가
아니야. 이준석이 공소시효 얘기 안 합니다. 무죄라고 합니다. 무혐의. 자, 이준석이 이 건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페북 작가 올려주세요.
음. 자, 이준석 뉴스타파는 항상 사실관계를 거꾸로 뒤집는데 수사 안 한 게 아니라 어, 가세연이 폭로한다고 들고 나서 검찰이 수사해서 이준석이 무혐의 나온 거예요.
어.
내용을 들여다보고 말이 안 되니까 무혐의가 나온 거지 덮어서 안 나온 게 아닌 거예요.
이렇게 얘기한다니까.
아니 근데 저 부분은 아니 그러니까 저거는 무고에 대한 무혐의이기 때문에 지금 이 사안과는 그러니까 이 사안과는 전혀 무관한 거고 이 사안에 대해서는 처벌한다 그러면 이거 성매매 처벌법 아니면은 알선수재죄 처벌받아야 되거든요.
이거 무혐의 아니야. 아, 그걸 또 섞은 거야? 그 와중에?
그럼 그거들이 되면은 또 공소시효 얘기를 할 거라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정확하게 아니야. 얘는 또 꼬투리 잡았고 고발하니까 요거는 바로 잡아야 돼.
어, 네, 정확하게.
뭐냐면 뉴스타파의 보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 건이 맞아요. 이준석이 이 건에 대해 얘기한 게 맞고 이 건은 공소시효 문제로 기소를 못한 건이에요.
음.
이 건은.
경찰에서 그냥
근데 저거를 무혐의로 저렇게 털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저 무혐의는 그 무혐의가 아니고 저거는 이제 무고에 대해서 이제 예를 들면 허위사실 유포로 이준석이 걸었거든요.
예. 아니야?
그러니까 상대방이 무고로 걸어온 거예요.
네. 그건 알아요. 예.
거기에 대한 지금 무혐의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아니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무혐의든 공소시효든 간에 피해가려 해도 피해갈 수 없다는 얘기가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인 거고요.
아닌 것 같은데. 음. 네. 네.
결국에는 지귀연 재판장도 룸살롱 사진 나왔고 이준석 후보는 지금 저 문자까지 나왔는데도 지금 끝끝내 침묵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저는 국민의 시간이기 때문에 전 끝까지 사실관계 밝히고 대답을 안 하면 대답을 할 때까지 저는 물어서라도 진상을 밝혀야 된다.
네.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아마 제가 말한 게 맞을 겁니다. 아마 요거는 저기 저 그러니까 이준석이가 이 뉴스타파 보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라 이거 무고에 대해서 무혐의라고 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네,
근데 아무튼 그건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
네,
네.
법적인 책임을 피해가려고 해도 저는 정치적 검증은 피할 수가 없다.
음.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 성접대와 관련해서는 공소시효가 지나서 기소가 안 된 거야.
네, 어,
혐의가 없어서 기소가 안 된 게 아니라고.
막 조사 다 하고 아유 무혐의는 이게 아니다.
예. 아닙니다.
어,
지금 뉴스타파가 지금 보도하고 있는 것은요.
음,
아까 접대 내역 있죠.
네, 음,
장부. 그거는 검찰에서 확보하고 있는 문건이야. 이거는 음. 검찰 문건이라고.
아, 오케이.
어.
야, 그리고 지금 전해드린 문자 내용은 그 김성진의 핸드폰을 포렌식 해가지고 나온 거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
네. 그걸 포렌식, 포렌식 전공자잖아.
예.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왜 정면 돌파하겠다고 하면서 왜 이 의혹에 대해서는 끝까지 피합니까?
그 봉지욱 기자가.
아니 이거 가지고 한번 끝장 토론을 좀 해보죠.
그렇습니다. 예.
왜 본인에 대해서는 지금 검증을 회피하고 무슨 뭐 정면 돌파하겠다는 건 다른 쪽에만 <laughs> 정면 돌파하고, 그러니까 이게 정말 모든 말이 지금 안 맞기 때문에 이 정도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문자가 나오고 증언이 나왔으면요 답을 해야죠. 그 자격이 없으면 후보직을 사퇴해야죠.
맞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침묵하면서 오히려 기자들의 질문을 입틀막하듯이 그 수행원을 통해 가지고 몸으로 막더라고요.
네.
이런 식의 태도는 정말 준석열, 윤석열이 따로 없다라는 말을 듣기에 전 충분하다고 봅니다.
음, 그 이상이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방금 그 이준석 페북을 갖고 약간 좀 의견이 갈렸던 이유가 뭐냐면 이준석이 그렇게 교묘하게 썼기 때문에 이렇게 좀 예, 해석에 어,
음. 그렇죠. 그러니까 해석의 여지를 있게 하는데 제 얘기는 법적인 판단은 상관이 없는 내용이다.
맞습니다.
사실관계에 대한 검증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동안의 성접대 의혹에 대해서 본인이 얼마나 단호했습니까? 음. 그리고 있지도 않은 걸로 자기를 당대표에서 쫓아냈다고 탄압 프레임 얼마나 활용했습니까?
그 맞아요. 그래서 청년 정치가 탄압받는다 이런 프레임.
맞습니다. 거기에 또 청년이란 단어 딱 갖다 붙여가지고.
예.
아니 그리고 당시에 징계 때도
음.
와,
명태균이 다리를 놔서 김건희 여사랑 소통하고 했던 부분들도 지금 문자로 나오고 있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검증이 필요한 거고 그냥 질문은 깔끔해요. 룸살롱에 갔냐 안 갔냐, 돈을 냈냐 안 냈냐, 청탁 같은 거나 부정한 일이 있었냐 없었냐 요것만 답을 하면 되는 건데 지금 본인이 뭐 아예 기자에 대해서는 묻는 말에 답을 안 해버리니까 그러면 이준석 후보는 무슨 자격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지금 검증하겠다고 덤빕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이 안 맞는다는 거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저도 그냥 바로 그냥 걸겠습니다.
뭘요?
만약에 오늘 문자 보셨죠?
음. 네.
이 문자 이 시간에 이준석이가 다른 곳에 있었다라는 알리바이 하나만 나와도 나는 그냥 하와이로 가겠습니다.
음. 네.
<laughs> 아니 근데 본인이 유리하다고
하와이로.
예.
생각할 때는 동선도 열고 막 그래요.
어.
아주 선택적으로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답을 좀
네.
아, 못하지 어떻게 합니까?
해보라고요. 답을. 거의 칠불사에서 있었던 그 고요함 수준의 아주
네.
음.
침묵입니다. 거의. 말을 안 해요. 말을.
그렇습니다. 이거 계속 말 꼬고 막 뒤틀어 가지고 또 장난질 할 겁니다.
네. 음.
하지만 이제 다 들켰어. 그런 방식이 안 먹혀, 안 먹혀.
그러니까. 야, 근데 이 보도 내용 엄청 크네. 장부 먼저 나왔고,
장부 나왔지.
문자 나왔잖아.
깔끔하잖아.
그리고
문자.
어.
나서 스폰서랑 김성진이랑 그날의 계획을 짠 거 있고, 계획대로 서로 이동한다라는 내역이 또 나와 있고,
있지. 나왔잖아.
심지어 약도 나왔어.
약 나왔지.
약도. 약 나왔어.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은 뭐냐면 증언이 있어, 증언.
시작은 증언.
어. 그리고 지금 증거들이 나오고 있는
창고 나오고.
저 수행기사도 한번 좀 찾아서 물어보면 좋겠네요.
과정이야.
저 수행기사도.
음.
아, 나 그래서 너무 화가 나요, 음. 이게. 아니, 이, 너는 몇 퍼센트로 봐? 네 느낌이야, 이거 느낌.
구십구 점 칠.
구십구 점 칠, 구십구 점 칠
네. 구 점 칠.
저는 구십구 점 칠팔.
퍼센트. 구,
<laughs> 조금 더 높게.
구십구 점 칠팔 퍼센트.
칠, 팔. 네. 네.
그러면 조금 저는 기백 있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구십구 점 구.
구십구 점 구.
야, 아니면 하와이 가는 거죠.
아니면 하와이 갑니다.
자, 그러면 저는 저는 특사단으로 가겠습니다.
기다려라 홍준표. <laughs> 나 잡으러 와.
<laughs>